세월호 참사 삼백삼십육 일, 이제 한 달 후면 일 년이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삼백삼십육 일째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조은화, 허다윤, 남현철, 박영인, 양승진 선생님, 고창석 선생님, 권재근, 권혁규, 이영숙님, 여전히 돌아오지 못한 아홉 명의 사랑하는 가족을 실종자라는 이름으로 진도 앞바다에 가둔 채 애간장이 타들어가는 사일육 참사를 매일같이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그날에 갇혀 참사의 한가운데를 살아가고 있는데 세상은 이제 그만 잊고 일주기를 조용히 추모하라고 합니다. 내 자식이, 내 가족이 저 차디찬 바닷속 세월호에 갇혀있어 장례조차 치르지 못하고 있는 우리에게 너무나 가혹한 말의 흉기, 흉기들입니다. 작년 십일월 우리 가족들은 눈물을 흘리며 수중수색 중단과 인양을 통한 수색을 요구했습니다. 제발 인양을 통해서라도 마지막 한 사람까지 우리 가족들 품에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는 절박함의 호소였습니다. 그런데 정부 수색당국은 우리 가족들의 눈물의 호소를 세월호 종료로 호도하며 수고했다며 성급히 팽목항을 떠나기에 급급했습니다. 실종자 가족들의 눈물의 결단 후 바로 화답할 줄 알았던 세월호 인양에 대한 정부의 약속은 없고 세월호 선체 처리 기술검토 티에프란 이름으로 인양을 할지 말지부터 검토하겠다라는 태도로 시간을 끌고 있어 억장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죽을 것 같아서 내 아이, 내 가족을 보기 전에는 죽을 수도 없어서 무엇이라도 해봐야겠다는 심정으로 팽목항을 떠나 청와대 앞과 광화문 광장에서 대답 없는 일 인 시위를 한 지 오늘로 이십 일째입니다. 세월호 참사 일주기를 앞둔 오늘 우리 가족들은 유가족이 되는 것이 소원이 되어버린 우리의 절규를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호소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정부에 호소합니다. 실종자와 실종자 가족들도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전쟁과 정치적 유불리를 따지며 세월호 인양 여부를 저울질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 저울질에 국민인 가족들의 심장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부모된 심정으로 가족을 잃었던 절박했던 심정으로 제발 하루라도 빨리 실종자를 찾기 위해 세월호를 인양을 결정해 주십시오. 실종자 수색을 제일의 원칙으로 해서 계획과 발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세월호가 실제로 바다 밖으로 나와 실종자를 가족 품에 안겨주는 것이 국가의 당연한 도리이고 의무입니다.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우리 가족들이 믿을 곳은 국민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정부가 하루속히 세월호를, 세월호 인양을 결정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십시오. 일 인 시위를 하면서 세월호의 실종자가 남아있는 것조차 모르고 계신 시민들이 많다는 것에 놀랍고 아팠습니다. 실종자 수색과 세월호 인양을 촉구하는 가족들의 일 인 시위에 곳곳에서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인양 촉구 서명운동을 집중적으로 함께 해 주십시오. 실종자 문제를 알려주시고 세월호 선체의 온전한 인양을 촉구해 주십시오. 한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종교계를 비롯해 학계, 언론, 시민사회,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지막 실종자의 가족이 되어 주십시오. 세월호 인양 계획조차 없이 세월호 참사 일, 일주기를 맞이할 수 없습니다. 미치도록 보고 싶은 아이와 가족들이 잠겨있는 팽목을 떠나 이곳 서울과 전국을 돌아다니는 우리 가족들의 절박함에 응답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께 호소하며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십칠일 사일육 가족협의회 한마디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저희 실종자 가족과 유가족은 한마음 한뜻입니다. 저희가 정부에게 바라는 거, 정부에게 원하는 것은 내 자식을 단 한 가지 내 자식을 찾아달라는 것뿐입니다. 내 자식의 친구를 찾아달라는 것뿐입니다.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매일 아침 가족이랑 밥을 먹습니다. 밥상을 차리고 오면 가족이 없습니다. 아이가 없습니다. 밥을 못 먹습니다. 아이가 보고 싶은데 죽어서 돌아온 아이들을 보러 가면 추모공원이 있습니다. 실종자 가족들은 아이들이 있는 추모공원조차도 지금 없습니다. 우리 생당한 아이들이 경기도 곳곳 세 곳에 다 뿔뿔이 흩어져 있습니다. 올바른 선체 인양이 되지 않는 한, 실종자 가족들이 돌아오지 않는 한 아이들이 함께 있을 공간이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우리 실종자들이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대통령은 하루빨리 선체를 인양하고 실종자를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우리 부모님들은 하루하루 아이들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실종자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모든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 부모님들께서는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하야, 다윤아, 현철아, 영인아, 고창석 선생님, 양승진 선생님, 권재근님, 혁규야, 이양숙님, 빨리 돌아와 주세요. 이것으로 인양촉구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아이들 좀 건져주십시오. 있는데, 뱃속에 있는데 구해주지 않는 나라, 더 이상 망신 떨지 않는 나라, 유가족들과 따스한 가슴을 가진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땅을 벗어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나라, 경제가 우선이지 않고 생명이 있어야 경제요, 국민이 있어야 대한민국임을, 국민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꾸려져 간다는 걸 아시고, 경제 이전에 생명입니다. 경제를 살리기 전에 국민을 살리고 경제를 살리는 진정한 대한민국. 우리는 부모예요. 경제를 이야기할 그런 처지가 못 됩니다. 통일을 이야기할 처지가 못 돼요. 왜? 생명이 있어야 통일을 하지. 함께 해주시고 꼭 좀 저희들 곁에서 응원을 해주십시오. 지금처럼 해왔던 것처럼 이번 사월 십육일 날 많은 언론들이 가족들의 카메라 얼굴을 대고 우는 장면을 찍는 그런 대한민국의 언론이 아니고, 지금처럼 카메라를 들이대고 아직도 길거리에 헤매겠다 하고 있는 이런 언론들이 아니고, 모든 언론 큰 타이틀에 세월호 인양을 촉구한다는 진정한 언론이 있는 그날까지 끝까지 한번 버팅기고 가보겠습니다. 이제까지 시청해주신 국민 여러분, 사일육 팬 여러분, 함께 모여주십시오.